안녕하세요, 미니자몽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시내 후기를 찍어볼 텐데요. <laughs> 제가 지금 한 손을 들고 있어가지고 먼저 이거부터 소개할게요. 제가 <laughs> 이거는 좀 두 개 먹었거든요. 뜯어서 두 개 먹었거든요. 이거 우마이봉 그 옥수수 맛인가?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서 먹을 거고, 이거 어, 줄 거고, 시끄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초콜릿이에요. 이거는 이거 쓰리디 카드. 이건 뭐가 다르죠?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포핑쿠키 타코야끼고요. 자, 이렇게 이거 그 뭐지? 어, 그, 그 몰라요. 어쨌든 이거, 이거 세 개만 일단 샀고, 이제 견출지, 라벨지, 아, 라벨이란다. 견출지예요. 큰 거하고 작은 거. 그리고 오피피도 작은 거 하나, 정말 소량, 어, 소자, 아, 그래. 이거는 한 중자 정도 되고요. 다음에 이거 펜들. 네, 샤프들이고요. 샤프와 볼펜입니다. 샤프 세 개, 볼펜 하나고요. 이게 볼펜이에요. 또 다음에 이거 책 두 개 샀고, 그다음에 목공풀을 다 써가지고 이거 하나 큰 거 샀어요. 샀고, 그다음에 메모지 샀어요. 제가 디아이와이 만드는데, 어, 이거는 체크리스트 할 거고, 이거는 뭐 무슨 무슨 디아이와이 쓸 거고, 그다음에 서클판 그렇게 쓰려고 해요. 메모지가 예쁜 것도 많이 없고 거의 다, 다 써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서 시내에서 구입을 해봤는데요. 자, 이상 시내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제 발이에요. 앉아서 죄송합니다.